원주시가 십 년간 시행 중이던 다면평가를 돌연 폐지하면서 공무원 노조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. 승진 임용 기준을 변경하면 소속 공무원들에게 예고하고 일 년 후에 적용해야 하는 법령을 위반한 건데요. 강원도 감사에 적발된 이후에도 시정되지 않자 공무원 노조가 원주시장을 직권남용과 직무유기로 고소했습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공무원이 승진할 때 상급자뿐 아니라 동료와 부하 평가까지 반영하는 다면평가. 원주시청 공무원 노조는 원주시가 작년 시월 유예기간 없이 돌연 다면평가를 폐지하자 승진임용 기준 변경 시 일 년 예고 후 적용해야 하는 지방공무원 임용령을 위반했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해왔습니다. 하지만 원주시는 작년 시월부터 최근까지 다면평가 없이 쭉 인사를 단행했고, 결국 노조는 원주시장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노조는 지난 이월 강원도 감사 결과 주의 조치 등 시정명령이 내려졌지만 원강수 시장이 위반 행위를 반복하고 있다며 자치단체장의 직권 남용과 직무유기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지자체장은 인사권 및 각종 인허가권을 가진 지역 소통령입니다. 만약 이들이 위법한 행정행위를 지시해야 한다면 공무원이 과연 거부할 수 있을까요?
고소장에는 강원도 감사위원장도 포함됐습니다. 문제가 시정되지 않았지만 시정명령이나 형사고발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
도감사에 묻겠습니다. 도감사는 왜 지키지도 않을 고발지침, 관련 조례, 그리고 자치감사 규정을 만들었습니까?
노조는 또 강원도 감사위 담당자와의 녹취록을 공개했는데 명백히 인사팀장이 법대로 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시장님의 강경한 의지로 바로 시행하라고 지시한 걸 확인했다. 다면평가 폐지는 일 년 후 하라는 행정상 시정조치를 했다고 말한 것과 달리 감사 처분 요구서에는 앞으로 승진임용 기준 변경 시 반드시 예고하고 일 년 뒤 적용하라는 시정 요구에 그쳤습니다.
그 부분은 이미 그 전에 이제 당시 저희가 주의 조치를 앞으로 하지 말란 뜻이기 때문에 이미 당초에 바꾼 거에 대해서 다시 변경하라는 내용은 아니거든요.
이에 대해 원주시장 측은 해당 부서에 확인해 곧 입장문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